자, 설교 제목 한번 해봅니다. 사랑과 공의는 기차 레일과 같습니다. 한 번 더 해봅니다. 사랑과 공의는 기차 레일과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함께 말씀으로 만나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가끔씩 이런 말을 해요. 사람들은 보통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하고 남에 대해서는 한없이 엄격하다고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대체로 자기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는 사랑의 잣대를 가지고 접근을 해가지만은 다른 사람의 문제를 가지고 접근해 나갈 때는 공의의 잣대를 들이댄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이고도 가장 합당한 처신은 매사에 있어서 항상 사랑과 공의로 접근을 해 나가야 합니다. 사랑은 보듬어 가는 일입니다. 상대방의 약점과 상대방의 허물까지도 함께 가슴에 품어가는 일입니다. 그러나 사랑만 가지고서는 사람을 온전하게 세워나갈 수가 없어요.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만드는 일은 공의가 적절하게 행사가 돼야 합니다. 다윗이 제1차 왕자의 난을 겪었습니다. 다윗의 셋째 아들인 압살롬이 다윗의 큰 아들인 암논을 잔인하게 살해를 하는 아주 끔찍한 살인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배경이 뭐냐? 복수심 때문입니다. 다윗의 큰 아들인 암논이 이복 누이 동생인 다말을 겁탈을 하고 아주 매정하게 다말을 버린 일에 대하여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이 다말을 욕보인 그 암논을 살해를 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암논을 살해한 압살롬은 다시 제2차 왕자의 난을 일으키게 되는데 다윗 왕의 처신에 대하여 불만을 품은 압살롬이 다윗 왕을 몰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반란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물론 압살롬의 이 반란은 그리 오래가지 못하고 평정이 되었지만 이 과정에서 압살롬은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살해를 당하고 맙니다. 다윗 왕의 입장에서 볼 때 다윗은 두 번의 왕자의 난을 겪으면서 큰 아들을 잃고 그리고 셋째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나라 전체가 크게 요동을 치는 큰 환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자, 다윗의 아들들이 이렇게 빗나가게 되는 원인이 어디에 있었느냐? 다윗의 자녀 교육에 대한 문제점 때문입니다.
다윗은 큰 아들인 암논이 이복 누이 동생인 다말을 겁탈을 하고 매정하게 버렸을 때 적절하게 대처를 하지 못했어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꽁꽁 앓고만 있었지 그 큰 아들인 암논을 징계하거나 교육을 하지 못하였어요. 더군다나 다윗은 깊은 상처를 입고 아파하는 그 딸 다말을 적절하게 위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마음으로만 한없이 아파했지 구체적이고도 적극적인 대처를 해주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결국 아버지의 처신에 불만을 품은 셋째 아들인 압살롬이 그의 큰 아들인 암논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반란까지 일으키면서 다윗 왕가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다윗이 그의 아들들로 인하여 겪게 된 고통과 환난은 그 원인이 다윗 그 자신에게 있었다는 말이에요. 다윗은 자녀 교육에 대하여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녀 교육의 실패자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구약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인물들 중에서 메시아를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이고, 또 다윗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쏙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 다윗이 왜 유독 자녀 교육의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약함이 있었느냐? 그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다윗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크게 범죄를 범한 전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크게 범죄해서 넘어진 자기의 죄악이 있기 때문에 자식들이 죄를 범했을 때 그 죄에 대하여 엄하게 잘못을 책망하고 징계를 하는 교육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의 성품 때문이 그래요. 다윗은 자식들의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유독 사랑만 앞세웠지 공의적인 일은 거의 돌아보지를 못했어요. 자, 다윗의 이런 성품을 우리가 함께 성경을 통해서 찾아봅니다. 우리가 참고구절로 사무엘하 13장 21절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그랬습니다. 사무엘하 13장 21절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였다는 말씀이 나와요. 다윗의 큰 아들인 암논이 그의 이복 누이 동생 다말을 겁탈하고 매정하게 버려버렸다고 하는 이 소식을 다윗이 듣고 심히 노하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암논이 저지른 그 악행의 소식을 전해 듣고 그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전혀 취하지를 못했어요. 그냥 마음으로만 아파하고 마음으로만 화를 삭히고 있었지 전혀 조치를 취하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참고구절로 사무엘하 13장 37절 말씀을 보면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그랬습니다. 압살롬은 암논을 살해한 후에 그술 땅으로 도망을 칩니다. 성경은 그때의 다윗의 심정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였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다윗의 셋째 아들인 압살롬이 다윗의 첫째 아들인 암논을 살해하고 지금 그술 땅으로 도망을 친 상황이에요. 다윗 왕가가 지금 왕자의 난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회오리바람을 불고 있는 그 상황이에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의 셋째 아들이 저지른 그 끔찍한 살인사건에 대해서도 일체 대처를 하지 않고 그냥 마음으로 아파하고 마음으로 괴로워하고 마음으로 슬퍼하면서 혼자 그 울분을 또 아픔을 마음으로만 삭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그래서요, 형을 살해하고 그술 땅으로 도망을 친 압살롬을 다윗이 매일같이 그리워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계속해서 본문 33절 말씀을 보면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그랬어요. 다윗은 그술 땅으로 도망을 친 압살롬을 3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다시 2년이 흐른 후에 다윗은 압살롬을 황궁으로 불러들여서 극적인 화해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의 아들들에 대하는 이 말씀들을 쭉 보면요, 다윗은 한결같이 그의 아들들에게 그냥 사랑으로만 보듬어 가려고만 했지, 아들들의 악행이나 아들들의 죄악에 대하여서는 전혀 징계를 하거나 엄하게 교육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이유가 어디에 있었느냐? 첫째, 다윗이 짊어지고 있는 죄에 대한 자기 자신의 자책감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가 과거에 지었던 밧세바 사건과 우리아 사건으로 말미암아 심한 죄에 대한 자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이 가지고 있는 이 죄에 대한 자책감은 그가 자식들의 악행이나 자식들의 그 잘못에 대하여 엄하게 대처를 하지 못하는 큰 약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의 성품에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요, 나라를 통치하는 일에 대해서는 사랑과 공의의 이 양면성을 아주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할 줄 아는 훌륭한 군주였어요. 공과 사가 아주 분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유독 자식들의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사랑만 앞세웠지 공의의 차원은 제대로 돌아보지를 못하는 그런 성품을 다윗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식들을 그냥 사랑으로만 품으려고 했지 자식들이 빗나갈 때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되느냐. 다윗의 아들들이 자꾸만 더 빗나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자식들이 빗나갈 때는 부모는 과감하게 징계도 하고 적극적으로 지도를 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유독 자식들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약했어요. 그냥 사랑으로 보듬어 가려고만 했지 공의의 차원은 전혀 살펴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다윗의 이런 성품을 100번이고 1000번이고 이해를 하는 사람이에요. 저 자신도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윗의 이런 성품을 이해한다고 해서 다윗의 성품이 성경적인 성품이란 말이 전혀 아니에요. 이해라고 하는 것은 육신적으로 공감을 한다는 말이지 성경적으로 올바르다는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요, 아들들에게는 유독 약점이 있어요. 약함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아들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저는 두 아들들에게 그들이 필요한 만큼의 경제적인 뒷받침을 못해준 사람입니다. 아버지로서 아버지 역할을 제대로 못한 부족한 애비입니다. 그러기에 저는 두 아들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미안한 마음은 아들들을 엄하게 교육하는 일에 있어서 상당히 부담으로 그리고 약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저는 성품이요, 아들들에게 사랑만 쏟을 줄 알지 공의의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무딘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아들들을 사랑으로 보듬어 가려고만 하지 공의롭게 엄하게 지도를 못하는 성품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저는 성품상 아들들이 아파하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제 주변의 사람들이 아파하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 모든 아픔을 다 짊어지고 제가 속이 문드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아파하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제 성품입니다. 아들들에게 따끔하게 교육을 해야 할 상황에서도 저는 그냥 마음으로 혼자 삭히고 맙니다. 아들들에게 일철 쓴소리를 못하는 성품이에요. 물론 저의 이런 성품은 육신적인 성품이에요. 성경적으로 올바른 성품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모님들이요, 자식들에게 엄하게 교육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첫째 이유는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충분하게 뒷받침을 다 하지 못하였다고 하는 자기 스스로의 자책감 때문에 자식들에게 엄하게 교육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식들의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사랑만 앞세우지 공의의 부분은 잘 돌아보지를 못해요. 모든 아픔을 혼자 끌어안지 자식들에게 그 따끔한 교육을 통해서 눈물을 흘리고 자식이 아파하는 것을 못 보는 성품을 부모님들은 가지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자식들을 독하게 교육하는 부모들을 보면 세상에서 가장 독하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교육하는 이 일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네 부모들에게 주시는 막중한 사명이요, 그리고 동시에 백년 대계를 위한 인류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요, 우리의 자녀 그리고 내 자녀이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한 모든 교육을 우리 부모님들에게 위임을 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당연히 우리네 부모님들은 우리의 자녀들을 내가 원하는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녀로 양육을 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교육을 위해서는 반드시 사랑과 공의, 이 양면성을 아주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과 공의는 수레의 두 바퀴와 같고 그리고 기차의 레일과 같습니다. 수레는 두 바퀴가 함께 있어야 비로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차 역시도 두 개의 레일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기차가 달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리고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실 때 하나님의 사랑만을 소개해 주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도 똑같은 무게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가장 완벽하게 드러나고 있는 사건이 성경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있습니다. 그 사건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는 보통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떠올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아가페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무조건적인 사랑이요, 그리고 희생적인 사랑이요, 그냥 베풀기만 하고 주기만 하는 사랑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만 봐서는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도 함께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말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또 하나님이 전능자이시고, 그러니까 그냥 구원하시면 되지, 왜 꼭 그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이 되게 하셔서 그를 십자가의 처형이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희생을 치루어 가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실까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는 모든 인간을 공정하고도 공평하게 대우하시는 일이요, 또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는 악인과 그리고 선인에 대하여, 악인과 의인에 대하여 공정하고도 공평한 대가를 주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공정하고도 공평하게 대우를 해주셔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분명하게 구별을 해서 의인에게는 합당한 상을 주시고 그리고 악인에게는 그에 합당한 형벌을 내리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느냐? 창조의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만일에요, 악인이 그 악한 행위들에 대하여 제재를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 세상은 지옥 그 자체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만일에 의인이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산다고 한다면 누가 앞장서서 의를 행하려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가 더 버티고 계시기 때문에 악이 절제가 되고 그리고 의는 적극적으로 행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공의가 가장 분명하고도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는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사형을 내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의 죄를 혼자서 다 짊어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사형의 죄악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형을 통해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를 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의 죄악을 향하신 하나님의 징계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고구절로 이사야 53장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그가 찔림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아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공의가 가장 잘 드러나고 있는 사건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도 함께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는 신구약 성경 66권 전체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호세아서가 있고 아모스서가 있어요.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중점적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는 하나님의 공의를 또 중점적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함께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범죄는요, 인간이 지을 수 있는 죄질 중에서 가장 악질에 행하는, 가장 악질에 해당되는 죄질이 아주 나쁜 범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윗을 보듬어 가셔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범죄에 대하여 따끔하고도 엄한 징계를 하십니다. 왜 징계를 하시느냐? 다윗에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실제로 다윗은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크게 깨닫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우리의 자녀 교육의 문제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 교육은요, 항상 사랑과 공의의 차원에서 사랑과 공의의 이 양면성을 대등하게 두고 우리의 자녀들을 교육을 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사랑에만 너무 치우치고 하나님의 공의의 차원을 도외시하면 자녀들이 빗나갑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교육할 때 성경적인 방법으로 교육을 해야 해요. 자, 성경적인 자녀 교육의 방법이 뭐냐? 상과 벌, 상과 벌을 아주 확실하게 하는 교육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선한 일을 할 때는 확실하게 상을 주고, 우리의 자녀들이 나쁜 행동을 했을 때는 확실하게 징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상과 벌을 확실히 하는 이 교육의 방법은요, 교육학에도 있는 교육의 방법이에요. 네, 여러분, 교육학에서 있는 교육의 방법 중에서도 상과 벌을 확실히 하는 교육의 방법이 있어요. 물론 교육학에서는 이런 교육의 방법을 아주 옛날식 방법, 그래서 고전적인 방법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학에서도 상과 벌을 확실하게 하는 이 교육의 방법은요, 효과면으로, 교육의 효과면으로 볼 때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교육학에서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녀 교육에 실패를 한 사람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었느냐? 다윗은 자녀들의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유독 공의를 실천하지 못했어요. 자녀들을 사랑으로만 보듬어 가려고 했지 자녀들이 빗나갈 때에 적절하게 징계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공의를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아주 온전하게 드러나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내가 그리고 우리의 가정들이 닮아가게 됩니다. 당연히 예수님을 잘 믿으면 인류가 잘 되고 나라가 잘 되고 가정이 잘 되고 내가 잘 됩니다. 사랑이 있어야 그 가정이 서로 보듬어가고 아껴주고 존중하면서 따뜻한 가정, 따뜻한 사회가 될 수 있잖아요. 공의가 있어야 악한 자들이 선한 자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가 있는 것이고, 선한 자들이 악인 앞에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잘 믿으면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또 이 나라, 이 백성, 인류가 사랑과 공의 안에서 아주 좋은, 질 좋은 인격과 질 좋은 삶으로 살아날 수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님을 더욱 잘 믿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
코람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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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코람데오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때나 찬양할 때나 하나님 앞에서 내 모든 걸음걸음도 모든 행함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오른손 들고 다시 코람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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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코람데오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때나 찬양할 때나 하나님 앞에서 내 모든 걸음걸음도 모든 행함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거룩하게 하나님 앞. 두 손 높이 들고 코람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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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코람데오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때나 찬양할 때나 하나님 앞에서 내 모든 걸음걸음도 모든 행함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보람되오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보람되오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두 손 높이 들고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보람되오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보람되오. 기도합니다.